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motive 채작가입니다. 전기자전거가 있습니다. 스페셜라이즈드 메리다가 있고 이쪽으로는 삼천리 자전거 또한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방송은요, 탈라리아라는 이 바이크에 대해서 한번 경험기 따라가 보면서 주행 성능을 한번 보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방송을 했고, 사실 전 개인적으로 타봤지만 제가 타는 모습보다도 탈라리아 이 바이크 두 대랑 스페셜라이즈드로 지금부터 산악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모습을 보시면서 이렇게 전기 자전거랑 이 바이크랑은 어떤 성능 차이가 있는지 모습으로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한적한 산행을 해봤고요. 산악 바이크와 산악 자전거로 최대한 높은 출력으로, 저 같은 경우는 스페셜라이즈드로 뒤에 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캐니보 터보 모델인데 탈라리아한테 많이 좀 밀리는 건 사실입니다. 속도가 느리고 바퀴는 더 클 수도 있어도 제 근력이 좀 부족한 탓인지 따라가기 힘드네요. 자, 저렇게 매우 경사가 있는 약 40도 경사를 아주 손쉽게 오르고요. 좁은 영역에서 회전 반경도 비교적 짧습니다. 경사로도 쉽게 내려가고요. 제가 타고 이렇게 리뷰를 하는 그 모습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차주님께서, 우리 최 사장님께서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부탁 한번 드려봤습니다. 토크가 좋아서 이렇게 앞바퀴가 들려요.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조금만 당겨도 들립니다. 자, 100% 풀충으로 출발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요 장면은 약 저희가 한 15분 후의 모습이고, 이렇게 계단도 오르고 가파른 경사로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직진 코스도 한참 달린 후에 제가 체크해서 계속 리뷰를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는 시점에서는 배터리가 한 5%도 달지가 않았습니다.
자, 등산 코스와 이렇게 바이크가 갈 수 있는 코스가 약간 구분이 되어 있는 매우 쾌적한 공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촬영을 위해서 저희가 잠깐 헬멧을 벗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좀 충돌이 있어 갖고 우리 최 사장님께서 헬멧을 잠시 벗고 촬영 끝난 후엔 다시 쓰고 이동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카메라가 흔들리지 오토바이는 심하게 흔들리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좋지 않은 조건에서도 탈출이 매우 용이한 토크를 가지고 있고요. 저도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확실히 안정감은 산악 자전거보다는 우수했습니다. 덩치로 따지면은 탈라리아 e-바이크가 조금 더 작은 건 사실이죠. 제 자전거는 제 신장 크기에 맞게끔 186키에 세팅이 된 그런 사이즈였고요. 캐니버 터보라고 해도 25km라는 속도 limit이 있습니다. 거기에 탈라리아를 따라가기에는 충족하지 못한 출력을 보여주었지요. 하지만 자전거는 어디까지나 산악 자전거이기 때문에 탈라리아를 무리해서 따라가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노력을 해봤고요. 자, 여러분 잠깐 쉬었다 갈게요. 여러분, 잔디꽃 색감 좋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계절에만 느낄 수 있는 자연의 색감입니다. 이 색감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숨이 찼어요. 잠시 쉬었다 갈게요. 자, 계속 이 바이크 전기 자전거 타보도록 할게요. 계속 보시죠. 근데 힘들었어요. 정말 숨차고 벅차더라고요. 자, 계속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상으로는 경사로가 많이 없다고 생각되시겠지만 최소 25도 이상의 경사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최 사장님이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좋네, 근데. 아이고.
공기 괜찮고.
네. 저는 여기서부터 방전이 됐습니다. 탈라리아는 시트 자체가 편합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은 업체 홍보 영상이 절대 아니고 제품 홍보 영상이 아니에요. 저 제품에 대한 어떤 사용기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리뷰할 영상이 되기 때문에 절대 상업적으로 보시거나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트 포지션도 좋고 안정감 있는 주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초보자가 만약에 이런 산악길을 타신다고 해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앞에 가시는 우리 동료 현서 씨를 부르는 경적이었고요. 자, 여기까지 제가 카메라상으로는 보이지 않겠지만 7%밖에 배터리가 달지 않았습니다. 제 자전거도 배터리는 풀 상태였고요. 자, 열심히 따라갑니다. 최대한 노력을 해봤고요. 거의 평지 개념으로 제가 속도를 좀 내봤습니다. 열심히 따라가지만 이윽고 험난한 길이 등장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내리막과 오르막이 공존하는데 지금 제 소리예요. 저는 멈췄어요. 자, 그래서 버튼을 눌러서 밀어주는 워크 기능이죠. 자, 그걸 사용해서 저는 올라가게 됐고 최 사장님이 감사하게도 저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마도 이날 최 사장님께서 많이 운동이 안 되셨을 거예요.
조심하십시오.
배려 감사합니다. 자, 다시 출발을 했고요. 저의 이때 체력은 이미 80% 이상 소진이 됐기 때문에 차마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 내리막. 내리막에서는 오히려 캐니버 터보 모델이 더 강점을 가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하지만 출력이 딸리기 때문에 오르막에서는요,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신선한 공기를 먹으면서 탈라리아 이 바이크를 경험을 해보고 차주이신 최 사장님께서 열심히 시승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이고, 힘드시죠?
그러게요. 와.
아, 엄청 힘든 코스예요, 진짜. 자전거 타는.
아니, 이거를 못 따라가겠네요. 저는 현기증 났어요.
대박이다.
아유, 갑시다.
물이라도 좀 드셔야 되는데.
가서 먹을게요. 다시 출발합니다.
알겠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맡으며 이렇게 가까운 산악이 있다면 산악을 즐겨보시는 건 즐거움을 만들어주기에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영상에는 많이 컷을 했습니다. 굉장히 풀타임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산악을 했고요. 산악 라이딩이죠. 다시 턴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내리막은 언제나 경쾌하고 신선하고요. 최대한 지나가시는 등산객이 있다면 인사도 드리고 양해도 구하면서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최 사장님께서는 촬영 때문에 잠시 헬멧을 벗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성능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탈라리아 같은 경우는 최고 속도 70km, 타이어를 얘는 아니지만 교체를 하게 되면은 100km 이상, limit은 뭐 120km까지 가능하다는 정보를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바이크 전기 오토바이잖아요. 안전상으로 100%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최고 속도를 권장을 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이 바이크의 적정 속도는 이제 50에서 60 정도로 생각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전기 자전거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25km 이상, 경험을 해보니까 30km까지 내리막에서 가능한 것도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스피드를 좋아해서 35에서 37km까지 내리막에서 만든 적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 바이크한테는 역부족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편하고 운동이 되고 레저 스포츠만한 목적성의 어떤 기준치에 도달하는 범위가 있는지, 그것이 중요하겠죠. 조금 더 마무리 보시고요. 제가 힘겹게 따라가지만 나름 흥미롭고 성능 좋은 탈라리아 이 바이크였습니다. 현재 시세 가격을 보니까 499만원대 이렇게 되더라고요. 거의 500만원대가 되는 것 같은데, 가격적인 범위, 성능적인 범위, 타고 즐길 수 있는 범위 같은 걸 생각하셔서 나는 자전거를 선택을 해야 될지 나는 이 바이크를 선택을 해야 될지 그 여부를 한번 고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한번 보시고요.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보실게요. 자, 이렇게 계단도 저도 쉽게 내려갔고요. 탈라리아는 당연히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죠. 자, 이쯤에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타고 있는 스페셜라이즈드 캐니버 터보 모델은요, 690만원 가격 정도가 되고요. 탈라리아는 490만원, 499만원인가요? 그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하시는 면에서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렇게 산악을 많이 타지 않고 더 많은 운동이 필요하다면 저처럼 전기 자전거를 선택하시는 게 맞겠고요. 나는 운동신경이 없어서 조금 도움을 얻고 조금 더 저렴하게 조금 더 와이드한 그런 주행을 보고 싶다.
다 왔던 길이에요.
그러면 탈라리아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 체인 빠졌어요. 그만큼 제 자전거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죠. 자전거로는 안 되네요. 저기 3분의 1은 좋았는데 그 이상은 <laughs> 얘로는 도저히 그 출력을 감당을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우, 웬만한 그쵸, 어느 정도 코스 있는 데만 해도 자전거 가기가 어렵긴 어렵죠.
예. 예.
한두 번 올라가도.
그러게 지금 키로수 별로 안 되네. 별로 안 가신 거예요. 내가 아까 6인가 7이었는데, 야. 아, 여러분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전기 자전거로는 섣불리 도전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행을 갔다 왔는데도 컨디션 상태는 훌륭하네요. 사실 지금 우리 대표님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별로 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키로수도 지금 여러분들 육안으로 보셔도 2, 3km 정도밖에 안 된 거고요. 자, 뭐 먼지도 거의 묻지 않았네요.
자, 영상 이렇게 한번 담아봤고요. 숨 좀 고르고 정리 방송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주행을 했고 많은 걸 느껴봤습니다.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전기 바이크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제가 기회 되면 다른 바이크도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도움 주신 최 사장님하고 현선씨 우리 부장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위해서만 헬멧을 벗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양한 내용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